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영어 원서 읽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작품은 Holes고요. 그 다음에 작가는 루이스 세커입니다. 작품 중에서 재미있는 일화 발췌해봤습니다. 자, 1번부터 11번까지 11개 문장 준비했고요. 자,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Stanley's great-great-grandfather was named Elia Yelets. 스탠리의 고조부는 엘리야 옐러츠라는 사람이었습니다. Number 2. He was born in Latvia. 그는 라트비아에서 태어났습니다. Number 3. When he was 15 years old, he fell in love with Mira Menke. 그가 15살이 되었을 때 그는 미라 멘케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Number 4. He didn't know he was Stanley's great-great-grandfather. 그가 스탠리의 고조부란 사실을 그는 몰랐습니다. Number 5. Mira Menke was 14. She would turn 15 in 2 months, at which time her father had decided she should be married. 미라 멘케는 14살이었죠. 2달 있으면 그녀가 15살이 되는데, 자, 그때쯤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를 결혼시키기로 작정했습니다. Number 6. Elia went to her father to ask for her hand. But so did Igor Barkov, the pig farmer. 자, 엘리야가 청혼을 하기 위해 그녀의 아버지에게로 갔습니다. 그렇지만 돼지를 기른 농부 이고르 바르코프도 또한 그러했습니다. Number 7. Igor was 57 years old. He had a red nose and fat puffy cheeks. 자, 이고르는 57살이었고 그는 빨간 코와 마치 부은 듯한 자, 두툼한 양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Number 8. I will trade you my fattest pig for your daughter, Igor offered. 당신의 딸을 주는 대가로 나는 당신에게 나의 가장 살찐 돼지를 드리겠습니다. 이고르가 제안을 했습니다. Number 9. And what have you got? Mira's father asked Elia. 그러면 자네는 무엇을 가지고 왔나? 미라의 아버지가 엘리야에게 물어봤습니다. Number 10. A heart full of love, said Elia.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말했습니다. Number 11. I'd rather have a fat pig, said Mira's father. 자, 그렇다면 나는 살찐 돼지를 고르겠네. 미라의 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자, 그리고 몇 가지 살필 표현은 5번 보겠습니다. 단어 조심해야 되는데요. 자, 나이가 얼마 얼마가 되다 할 때 동사 turn을 사용합니다. Turn 15, 15살이 되다. 자, 그리고 6번이 약간 어려운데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Ask for her hand 하면 약혼하다, 청혼하다는 뜻입니다. 자, 우리 뒷부분 배웠죠? 자, 도치 문장입니다. so가 앞에 나오고, 자, 일반 동사 주어, 주어도 또한 뭐뭐하다. 이거로 바로부터 또한 청혼하러 왔다. 자, 그리고 11번인데요. 자, I'd는 I had 줄임말이고 had rather 다음에 동사 원형이면 자, 뭐뭐 하는 편이 낫다라는 숙어입니다. I'd rather have a fat pig. 아, 살찐 돼지를 가지는 편이 낫겠다. 자, 1번부터 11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그리고 몇 가지 표현들 알아봤습니다.